자, 이항분포에 대한 얘기고, 이항에 대한 건 앞에서 배웠어. 이항 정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항이라는 건 항이 두 개라는 얘기야. 그래서 a 플러스 b의 n제곱꼴, 이거 이항 정리하는 거 배웠잖아, 그지? A의 n제곱, b의 빵제곱, 뭐 이렇게 가는 거. 플러스 뭐 여기는 nc0이나 nc1, ncn이겠지. 자, 이렇게 이항 이걸로 돼 있는 분포를 이항분포라고 하는 거야. 그건 어떻게 되냐, 그 얘기죠. 그래서 확률변수 x에 대해서 0, 1, 2 이렇게 돼 있고, 이 확률 쪽이 nc0의 qn제곱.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이항정리처럼 돼 있는 거야. 여기 확률이 nc0, nc1, nc2 이렇게 해가 ncn까지, 그지? 그다음 p가 q가 n제곱, p가 빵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다음에 하나씩 늘어나고 하나씩 줄고, 그지? 이항정리 모양으로 돼 있는 게 이렇게 돼 있으면 그걸 이항분포라고 해요. 그래서 그 표현을 B 이항분포 B 그다음에 NP 이렇게 나타내요. 그래서 여기서 N은 N번 뭐 했다는 거 아니야, 그지? N제곱, 그거지? N제곱 그거고, P는 여기서 이 확률을 말하는 거야, 확률. 근데 이렇게 표현을 하면 얘는 간단해요. 이항분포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평균은 그냥 NP야. 이거 둘이 곱하면 돼요. 분산은 NPQ야. NP, NPQ. 표준 편차는 루트 NPQ. 너무 쉽지, 그지? N하고 P만 알면 돼. 근데 Q는 뭐냐 하면은 확률이잖아, P가. 그래서 1-P가 Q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 2분의 1이면 Q도 2분의 1이 되겠지. 만약 얘가 3분의 1이면 Q는 3분의 2가 되겠지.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P만 알면, N하고 P만 알면 그냥 평균, 분산, 표준 편차가 이렇게 나와. 그냥 이항분포 모양이 돼 있으면, 여기가 이항분포 모양으로 확률이 나온다면 그걸 이항분포라고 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평균, 분산, 표준 편차가 NP, NPQ, 루트 NPQ 이렇게 된다. 그 얘기. 그러니까 너무 쉬워서 금방 또 까먹어요. 뒤로 가면. 이항분포 얼마 안 되나?
<coughs> 되는 게. 자, 요 확률 쪽을 봐봐. 확률 P. 그럼 3C0이고 6분의 5, 6분의 1. 그러니까 뭐 한 거야, 얘는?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다잖아. 그럼 2의 눈이 나오는 횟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그걸 확률 변수 X라고 하면 2의 눈이 안 나온다. 한 번 나온다, 두 번 나온다, 세 번 나온다. 이거밖에 없잖아. 그럼 2의 눈이 나오는 확률은 6분의 1이지. 그럼 나오지 않는 확률은 6분의 5고. 그러면 처음에는 6분의 5가 세 번 나오는 거지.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니까. 그지? 그다음 6분의 1이 빵 번 나오는 거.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런 경우가 3C0 한 가지가 있고. 그러니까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안 나온다, 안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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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세 가지가 똑같고, 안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되겠지. 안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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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요거 이제 두 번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세 번 나오는 경우. 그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이거를 이제 확률을 계산해서 이렇게 쭉 쓰면 어떤 식으로 된다? 여기가 이항 정리처럼 된다. 3C0, 3C1, 3C2, 3C3 이렇게 될 거고. 6분의 5가 3번, 6분의 1이 빵번. 6분의 1 한 번, 6분의 5가 2번. 6분의 1이 2번, 6분의 5가 1번. 6분의 1이 3번, 6분의 5가 빵번. 뭐야? 이항 정리잖아, 그냥. 그럼 이럴 때 이항 분포라고 한다. 그래서 어떻게 나타낸다고? 이항 분포는 NP. N은 뭐야?
저는 넘버.
몇 번 시행했냐 그 얘기잖아.
네.
세 번 한 거잖아, 그지?
네.
3이 되고, P는 얘가 일어날 확률은 2가 나오는 경우니까 6분의 1이 되겠죠. 이게 N이고 얘가 P야. 그럼 평균을 구해라 그러면 평균은 그냥 둘이 곱하면 돼요. 2분의 1. 분산을 구해라 그러면 NPQ. Q는 뭐야? Q는 6분의 5가 되겠지. 그럼 NPQ니까 셋이 곱하면 되니까 2분의 1에다가 6분의 5 곱하면 8분의, 아니 12분의 5가 되겠네. 그지? 이게 분산. 여기다 루트 씌우면 표준 편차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뒤에 여기 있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간단해, 이거는. 평균도 구하는 것도 쉽고 뭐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서 까먹어요. 근데 뭘 구별해야 돼, 너는?
문제를 읽고 이게 이항분포인지 아닌지를 알아내야 되는 거야. 이거 문제 뭐 이항분포예요 이렇게 써주지 않아. 지금은 이항분포 섹션이니까 이항분포만 나오겠지, 그지?
네.
근데 실제로는 이항분포라는 말이 없어. 그러니까 그걸 구별하는 게 필요하겠지, 그지?
네.
이리로 가자. 자, 공을 한 번 던져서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이 10분의 7이래요. 이게 P가 되겠지. 볼링 선수가 4번 던졌대.
음,
N이겠죠, 이게. 그지? 스트라이크가 되는 획수를 X라고 놓겠대. 확률표의 이항분포 B의 NP꼴로 나타내시오. 뭐 여기 아예 이항분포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음,
N은 4번이고 P는 10분의 7이겠죠. 질량함수를 구하시오. 몰라, 그지?
음,
3번 이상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을 구하시오. 표를 만들어란 얘기잖아, 그지?
음,
4번 던졌으니까 스트라이크가 되는 횟수는 어떻게 돼?
영,
0, 1, 2, 3, 4가 되겠죠. 그래서 3번 이상이니까 이 확률을 말하는 거지, 그지?
음,
P.
음,
3번 이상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 그 3번 이상 스트라이크니까 3번은 어떻게 돼? 하나, 둘, 세 번 스트라이크 되고 안 되고, 그지?
음,
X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될 수 있죠.
아, 네.
네 가지 경우가 있겠네, 그지? 그냥 이항분포라는 걸 알았으면 그냥 식을 세워도 돼요. 세 번이잖아.
네, 네,
P가 세 번, Q가 한 번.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여기는 4C 1이 되겠지.
네,
둘 중에 아무거나 따라가면 돼요. 그럼 결국은 뭐 여기는 4C1에 10분의 7이 3번, 10분의 3이 한 번.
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4번 다. 4번 다는 뭐 4C 빵이지, 그지? 빵이고, 10분의 7이 4번. 얘가 빵번. 1이겠지. 자, 이거 둘이 더한 게 확률이 돼요. 3번 이상 될 확률. 질량함수는 어떻게 구해? 질량함수는 네가 구해내야 돼요. 변하는 게 뭐야?
변하는 자리를 찾아야 돼, 변하는. 그러니까 이 P를 구하는 걸 함수로 나타내라, 그 얘기야.
음,
그럼 여기는 4C 뭐가 되겠지, 그지? 4C 뭐가 될 거고. 그러니까 변화, 1이 0부터 시작해서 1, 2, 3, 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음.
그 다음에 P는 10분의 7에 빵번이지, 10분의 3에 4번 이렇게 되지, 그지?
빵, 3, 네.
얘는 뭘 따라가? 얘를 아무거나 놔. 0으로 놓든지, 그지? 이렇게. 그럼 여기가 계속 변하는 거잖아, 그지? 얘네들이 변하는 거니까 그걸 어떻게 나타내? 변하는 자리를
아, 어,
하나를 x로 놓는 거야.
네.
그럼 얘를 x로 놓으면 얘도 x가 되겠지? 그럼 얘는 4-x가 돼.
네.
하나씩 줄어야 되니까, 그지? 그럼 이렇게 쓰면 돼. 그 다음에 x가 얼마? 0, 1, 2, 3, 4 이렇게 놓으면 돼. 그지? 0 넣으면 이제 0 되고 0 되고 얘는 4가 되지. 그지? 1 넣으면 1 되고 1 되고 얘는 1 들어갔으니까 3이 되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 그지? 변하는 자리를 이렇게 나타내. 그리고 그게 확률 질량 함수가 되는 거야. 얘는 따로따로 해놨네. 0일 때는 이렇게 되고 1에서 3부터는 이렇게 되고. 왜 따로 했어 이거?
생각 안
<laughs> 여기다가 10분의 7을 왜 안 했지? 4-x 이러면 되는데, 그지? 이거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0, 1, 2, 3으로. 그지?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왜 안 했을까요? 여기다 0 넣으면 0, 0, 0, 4 되는데 3, 4 넣으면 띵띵띵 되고, 그지? 다 되는데 왜 이래? 뭐 질량함수 구하라는 문제는 안 나올 거야 아마. 수능에는 안 나와 절대로.
네.
얘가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하라고 했네, 그지? 0하고 n을 따로 쓰라고 했네.
따로
이렇게 따로 쓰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에서도 지금 따로 쓴 거야. 0하고 n하고 이렇게 따로 쓰고 가운데 얘를 해주면 돼. 뭐 어차피 뭐 구하면 알잖아 뭔지, 그지? 그 다음에 자, 이항분포 NP를 따르는 확률변수 X의 평균이 이거래. 분산이고 뭐 쉽잖아.
음, 네,
NP가 2고 NPQ가 1인데 PX2를 구해라.
네.
X가 2일 때 확률을 구해라. 그 얘기지, 그지? 그래서 NP만 알면 되잖아. 어떻게 돼?
음,
이거 둘이 연립해야지.
네.
근데 Q가 있네?
음,
Q는 뭐야?
어, 네. 정말,
그렇지. 그리고 얘를 1, P, N, NP 그러면 이제 문자가 두 개잖아, 그지?
아하,
1-P 이렇게 되고 여기 NP는 2가 되고, 그지?
아,
여기는 1 되고. 뭐 어떻게 하면 돼? 나누면 돼.
아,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 나누면 N하고 약분되고 P도 약분되잖아.
네.
1-P분의 1이 될 거고 이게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랑 자리 바꾸면 되죠?
음,
그럼 2분의 1은 1-P. P 넘어가고 이거 넘어가니까 P는 2분의 1이 되겠네. P를 구했고, 이제 P가 2분의 1이니까 N은 얼마? 4가 되겠지, 그지? N은 4. 다 구했네. NP. 그지?
음.
그럼 P, X2를 구해라 그러면
아, 그거요. 이때.
NC2를 구하라는 거지, 그지?
네.
그래서 P가 두 번 나오면 Q는 두 번 나와야지. 내 N이 4니까, 그지? P 두 번, Q 두 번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아, 음, 음,
그지? 됐어요?
네.
그러면 그딴 누군데? 4C이고 P는 얼마? 2분의 1이잖아. 2분의 1이 두 번, 또 얘도 2분의 1이 두 번. 이거지. 계산하면 되지, 그지?
어, 아니.
응? 녹화가 안 된다, 진짜. 어디서부터 안 된 거야? 자, 필수예제 12번. 한 개의 주사위를 18번 던졌대요. 그래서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라고 X라고 할 때 평균 분기산 편차를 구해라. 근데 이게 딱 읽어서 이게 이항 분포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laughs> 이항 분포로 계산하는 거야. 그지?
네.
그래서 지금 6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6의 약수는 1, 2, 3, 6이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4니까 3분의 2가 되겠지? 그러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았으니까 빵번, 한 번, 두 번, 세 번, 띵띵띵 18번 이렇게 되겠지. 그럼 3분의 2가 한 빵번 나오고, 그지?
그 다음에 3분의 1 안 나온 게 18번 나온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18C0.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네.
아, 그러면 이게 이항분포구나. 이제 그걸 알아차리고 N하고 P하고 Q만 구하면 돼요. N은 18번 시행했으니까 얘가 18이 되겠고, P는 이게 나올 확률이니까 3분의 2가 되는 거고, Q는 안 나오는 확률이니까 3분의 1. NPQ 다 구했잖아.
네.
그럼 평균은 어떻게 된다?
N, MP.
NP. 그러면 이거 둘이 곱하면 되니까 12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분산은 NPQ. 그럼 NP 여기 구했잖아. 이게 NP잖아. 거기다 Q를 곱하면 되니까 4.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루트 4니까 2. 끝.
아,
문제는 이게 이항 분포냐 아니냐를 문제를 읽고서 알아내는 게 관건이에요.
예. 사회문화에서 저런 거
<laughs> 자, 이항 분포의 이제 이게 대표적인 문제야. 이런 게 이항 분포야. 그러니까 제품의 10%가 불량품이래. 그 다음에 400개의 제품이 생산이 된대. 그래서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를 변수 X라고 한대요. 자, 10%가 불량품인데 불량품의 개수 400개 중에 불량품이다 아니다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개수니까. 그러면 400개 중에 빵개, 그지? X는 한 개도 없는 거, 한 개인 거, 두 개인 거, 세 개인 거 이렇게 가겠지, 그지? 400까지. 그지?
네.
그 다음 확률은 10%니까 10분의 1이 불량품인데 빵개, 그지? 나머지 10분의 9가 합격이잖아. 그게 몇 개?
아, 4네.
그게 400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는 400C 0 이렇게 따라가겠지. 그치? 결국 뭐야? 이항분포가 되는 거야. 이게 불량이다 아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N은 얼마? 400이 되는 거고, P는 10분의 1이 되겠지. Q는 이거 가지고 계산하면 돼요. 평균. 아, 여기가 아니라 <laughs> 여기 X, 이건 다른 문제야. 이건 확률 변수가 이거니까. 그럼 EX는 NP 40, VX는 여기다 Q를 또 곱하면 되니까 49, 36, 시그마 X는 6 이렇게 되겠지?
네. 네. 6.
자, 이거 구해놨고, 그 다음에 Y라는 확률 변수가 2분의 3x 마이너스 5래요. 그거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라. 이건 배운 거잖아, 그지?
네.
그럼 2의 Y는 어떻게 돼?
Y는
2의 y는 2의 2분의 3x 마이너스 5인데 그러면 얘는 둘 다 영향을 미치잖아. 2분의 3에 2x, 그지?
네.
2x 마이너스 5가 되겠지. 그럼 여기 40이잖아. 그래서 40을 갖다 넣어주면 돼요. 20이 되고 2, 3은 60 마이너스 5니까 55가 되겠죠.
아, 55. 네.
55. 이렇게. 그 다음 분산은 분산 2분의 3 x 마이너스 5는 이 뒤에 건 영향을 못 미치고 이거는 앞에 거는 제곱을 해서 4분의 9의 vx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됐어요?
네.
Vx
어,
여기 있잖아. 36.
아,
그럼 4분의 9 곱하기 36이니까 9, 9, 81. 이렇게 돼요. 됐어요?
네.
자, 이렇게 문구가 나오면 불량품 나오는 거 뭐. 아니면 또 무슨 예가 있어? <clears throat> 임상실험.
음,
임상실험에서 뭐 새로운 백신을 넣는데 뭐 감기에 안 걸릴 확률, 뭐 걸릴 확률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이항분포야. 걸린다, 안 걸린다. 이렇게. 불량이다, 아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읽고서 이항분포인지 여기 있네. 개발한 치료약. 이런 게 이항분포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풀어봐서 아, 이게 이항분포 얘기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면 어렵지 않아요. 알았어?